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기준 여름 꿀템으로 하는 메이크업입니다. 또 그날이 다가오니 피부가 뒤집어지고 있어. 끔찍하군. 스킨케어는 최대한 좀 가볍게 해줄게요. 좀 watery하고 가벼운 애들로 스킨케어를 해줘야 이 더운 날씨에 화장이 잘 견디기 때문에 크림은 조금만 발라줄게요. 조금만 쳐서 고루고루 발라주고 선크림. 제 영상에 은근 많이 나왔던 선크림인데 스킨찬스 거거든요. 이렇게 바로 흘러내리는 정말 이름대로 밀크 같은 아이. 백탁 현상도 없어가지고 굉장히 가볍고 깔끔하게 잘 발려요. 그리고 찐득거리지 않는 편안함. 찐득거리면 이미 화장하기가 싫어져 버려. 쿠션, 요 에이지투웨니스 벨벳 래스팅 팩트. 얘는 기획이라서 이런 귀여운 블러셔랑 블러셔를 넣을 수 있는 키링까지 들어있어요. 굉장히 좋았던 거는 패키지가 좀 고급져요. 이게 약간 가죽인가 이게? 가죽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패키지가 굉장히 고급집니다. 그리고 리필, 요 귀여운 키링이 있는데 여기에 같이 들어있는 이 블러셔가 쏙 들어가요. 이렇게. 저는 이거 맨 처음 열었을 때 이렇게 생겨서 이게 메쉬 망인 줄 알았어. 근데 메쉬 망이 아니고 고체 쿠션이에요. 고체 팩트. 그래서 굉장히 매트일 줄 알았죠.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촉촉하거든요. 근데 또 마무리감은 뽀송하단 말이에요. 에이지투웨니스에 스파츌라 브러쉬가 있어요. 굉장히 얇아요. 제가 지금 볼이 좀 빨갛잖아요. 얘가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도 장난이 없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한 겹 바른 게 이 정도. 커버력이 진짜 좋죠. 근데 여름엔 베이스 화장이 좀 얇아야지 피부도 안 답답하고 안 뜨거든요. 그리고 우리나라는 또 습하니까 최대한 얇게 해주는 게 좋아요. 여기가 바른 쪽, 여기가 안 바른 쪽. 커버력이 진짜 좋죠. 제가 원래 쿠션을 여름 꿀템으로 정샘물 거를 원래 추천해드리려고 했는데 왜 얘로 가지고 왔냐? 얇게 발려서. 정샘물도 얇게 발리긴 하는데 얘가 넘사였어. 이게 바를 때는 되게 잘 발리거든요. 근데 딱 픽싱이 되면 파우더리해져. 눈 커버 차이 보이시죠? 이 브러쉬도 너무 요물이야. 완전 치트키랄까? 볼 쪽만 한 번 더 해줘야겠다. 요 에이지투웨니스 팩트랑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블러셔랑 블러셔 키링, 그리고 요 나도 금손이 될 수 있는 스파츌라 브러쉬 7월 13일까지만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에이지투웨니스 벨벳 래스팅 팩트 구매 시에 다 증정을 해주신다고 하네요. 솔직히 이 브러쉬는 꼭 가져갔으면 좋겠어. 두고두고 너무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아. 자, 이렇게 해주고 컨실러 가볍고 얇게 발리는 아이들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얹어주고 꽁꽁꽁. 팩트나 컨실러 같은 거 많이 쓰면 더워서 다 뜨기 때문에 더 더러워 보입니다. 이 정도로 끝. 파우더. 요 맥 루즈 파우더가 제 인생 파우더예요. 퍼프며 제형이며 고운 거며 다 완벽해. 얘도 얇게 올라가요. 뽀송하게 잡아주는데 얘는 또 광택감도 이렇게 좀 돌아요. 되게 베이스 메이크업 얇게 했는데 아주 야무지게 잘 됐네. 눈썹은 그냥 생긴 대로 그려주시면 돼요. 눈썹은 이렇게 브로우 카라로 색을 좀 연하게 만들어줄게요. 자, 눈썹 브로우 카라는 망했습니다. 에이지투웨니스에 들어있는 블러셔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. 얘도 벨벳이어가지고 쿠션이랑 완전 찰떡이에요. 워터멜론 색깔 흘린 것처럼 할까? 근데 블러셔 색깔이 너무 이쁘다 이거. 블러셔 색이 참 이쁘죠?